안녕하세요. 다로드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마음 편하게 우리 곰순이하고 회사에 나왔습니다. 요즘 저희가 그 청도도 주문이 완료됐고 또 심천 쪽에서 오는 거는 어차피 3월 초쯤에 선적이 되기 때문에 상품을 마저 다른 상품도 주문을 하고 있는데 다로드가 쿠팡에 로켓 배송에 입점 완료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난 아닙니다. 결국 한 번 더 별도로 입점되어 있는 상품만 주문을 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로켓 배송. 민감한 자료가 있으니까 일단 이게 3월 11일 날 발주가 떨어진 거죠. 발주 날짜고요. 이 입고 예정 날짜입니다. 그런데 2개, 3월 13일 2개. 전 이렇게 조금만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12개, 20개, 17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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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 2개, 2개, 12개, 20개, 17개는 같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지금 이렇게 보내야 될 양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품을 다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3월 11일부터 20일까지 10일 정도인데 10일 정도 만에 지금 벌써 37개, 51개, 53개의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이 상품을 더 주문하는데 이게 세트 상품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상품 2개가 배송이 되는데 이 상품이 독자적인 상품인데 이 2개를 묶어서 세트 상품으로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세트 상품이 비규격입니다. 상품 하나의 크기가 이만해요. 다른 상품은 요만해요. 마땅한 박스도 없고 주문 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개별 상품인데 이걸 묶어서 비닐봉지에 보내는 겁니다. 쿠팡에서 문제가 될 것 같거든요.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규격 상품으로 보내야 되고 팔레트에 입고를 해야 되고 나중에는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중국 업체 측에다가 이 제조회사한테 이 상품을 보냅니다. 보내서 이 회사에서 같이 어차피 포장지 있으니까 이 긴 포장지니까 여기에다 이걸 넣어서 포장을 해라 라고 협의를 해서 해주겠다고 말을 들었죠. 물론 이제 비용이 조금 더 지불을 해야죠. 얼마 전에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 안 드렸나?
옥션이 매물로 나왔다는 말씀. 옥션과 지마켓. 이베이에서 결국은 옥션 지마켓을 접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쿠팡의 성장세가 너무 크니까 이베이의 성장세는 지금 없거든요. 정체는 아니지만 이커머스 자체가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 성장 곡선이 쿠팡의 성장 곡선과는 비교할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결국은 매물 5조에 나왔는데 글쎄 5조에 누가 살지는 모르겠습니다. 하긴 뭐 배달의 민족도 4조 5천억에 팔렸으니까 이베이도 팔릴 것 같기도 한데 규모상으로 보면. 그런데 배달의 민족은 성장 자체가 아직도 가파르니까요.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 제 판단에 롯데닷컴 아니면 신세계인데 롯데닷컴이나 신세계가 이베이 옥션과 지마켓을 인수한다고 해서 과연 쿠팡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은 좀 의심스럽긴 해요. 만약에 인수가 되면 신세계나 이마트도 물류창고가 있으니까 시너지 효과는 분명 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수를 하게 되면 롯데마트가 120여 개 정도, 이마트가 130여 개가 있죠. 그러면 그걸 인수한다는 말은 오프라인의 그런 이마트나 롯데마트를 엄청난 구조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쿠팡처럼 매장이 없어도 전국에 깔려있는, 잠깐만 이놈아, 왜 전국에 있는 물류센터를 통해서 7시간 배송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마트나 롯데마트도 그런 식으로 가야죠. 빠른 로켓 배송과 같은 새벽 배송 이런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물류창고를 더 확충을 하고 롯데마트, 이마트와 같은 직접 리테일 판매를 대면하는 줄이는 방향으로 나가겠죠. 지금 창고가 두 개가 있는데 쿠팡에 점점 더 많은 상품을 입점을 하게 되면 쿠팡만을 상대로 하는 물류창고가 있어야겠다는. 그래서 지금 뭐 창고를 그냥 틈틈이 보고는 있는데 뭐 가격이 이게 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제가 블로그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 블로그에 작년 그러니까 이맘때부터 블로그에 매진 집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한번 해보자라고 했죠. 스마트 스토어의 로직이나 블로그의 로직이나 일맥상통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랬고요. 1년 동안 블로그를 키워오면서 이제는 블로그를 어떻게 포스팅해야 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리는 글들이 상위 리스트에 올리는 방법을 알아냈다고 할까요? 그래서 상위 포스팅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블로그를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인데 3,806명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이 3,806명은 어떤 이슈거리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저희 블로그에 들어오고요. 보통 1,200명 내외가 들어옵니다. 방문객이 3,200명인데 조회수는 4,100명이죠. 그 말은 900명이라는 방문객이 다른 글을 본 것입니다. 만약에 방문객도 3,200명이고 조회수도 3,200명이다라고 하면 그 글만 보고 간 거죠. 망한 거죠. 그러면 그 블로그는 그만큼 쉽게 말해서 영향가가 없는 거죠. 네이버 쇼핑 상품 검색 알고리즘. 네이버 쇼핑 상품 검색 알고리즘 있잖아요. 이거 보실 때 그 상품 페이지를 등록을 할 때 보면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요. 상품명 적을 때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를 보면은 여기에 자세한 검색 최적화 가이드가 궁금하다는 검색 최적화 가이드 확인이 있습니다. 요걸 링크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거는 상품 검색 S, 여기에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기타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꾸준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이버에는 네이버가 제일 잘 많이 알겠죠. 이 내용들을 머리에 쏙쏙 들어오도록 읽어봐야 돼요. 나와 똑같은 상품명을 검색하잖아요. 상품을. 그래서 거기 상위 포스팅되어 있는 상품들을 보고 그와 비슷한 내용으로 상품명을 써주는 거죠. 만약에 상품명이, 저도 처음에는 상품명을 지을 때 온갖 키워드를 다 넣었거든요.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상품 중에 하나가 토치 라이트, 토치를 검색합니다. 참 경쟁이 치열한데요. 여기에서 보면은 아주 길지가 않습니다. 상위 랭킹된 제품 대부분. 그래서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 이미지 투명하게 만들어가고 상품명도 단순하게 만들고 있죠. 아직 그 전까지 정말 신경을 안 썼죠. 벌써 이런 거 다 하시는 분들은 하실 겁니다만, 저희는 이제 그 전까지 하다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지금 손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4% 5%거든요. 그러니까 쇼핑 행동 분석에서 쇼핑 결제율이 상세 조회 대비 결제율이 42.4%입니다. 이런 제품은 당연히 광고를 해야겠죠. 더 많이 들어오면 결제가 더 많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제품 지금 찾아서 광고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판매하는 토치가, 제가 토치를 광고했는데 그 토치가 들어오는 키워드는 통계, 마케팅 분석, 상품 노출 성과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통계에서 보면은 통계에서 보시고 노출에 어떤 키워드로 들어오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 광고를 넣어야겠죠. 스마트 스토어의 알고리즘이, 상품 검색 알고리즘이 계속 변해가니까 계속 봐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보면서 수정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놓치는 것들도 가끔 보일 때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처음부터 다시 공부한다는 생각으로도 하고 있습니다. 이미지에 글자는 브랜드까지는 괜찮은데 글자 다른 거 넣지 않고요. 글자를 넣지 않고 이미지를 넣는 거죠. 만약에 토치 라이트, 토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토치 라이터라고 했으면 그 토치에 대한 이미지 정보가 분명히 네이버에 있을 겁니다. 그 정보 외에 다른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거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으면 그 상품은 검색 상품 지수가 떨어지는 거죠. 인공지능의 선두주자라고 하는 구글의 구글 포토 사용해 보셨습니까? 구글 포토 사용해 보면 사람 얼굴을 인식을 어느 정도 하거든요. 비슷하게. 그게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마치 사람 얼굴도 인식을 하는데 상품을 인식하기는 훨씬 더 쉽겠죠. 네이버도 인공지능에 연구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품에 그 상품만 넣어두는 게 상품 지수가 더 높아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블로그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블로그에 내가 어떤 포스팅을 했는데 그 포스팅 제목과 같은 것들이 이미지나 또는 내용, 텍스트들이 쭉 연관이 되어 있어야지 블로그 포스팅이 네이버가 정확도가 높다라고 생각해서 그 포스팅된 건 위로 올려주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